哎，这个是多少啊？这个 이거는 这是厚的呀。
对，这是厚的，薄的。
어, 이거 두꺼운 거 얇은 거 다 있다고 합니다. 데님 유행이라고 합니다. 이런 스타일.
可以当防晒披肩斗篷。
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는 거 이렇게.
没法挂那么多了，一个一个款子几十个。
这个多少？
有没有下雨？
고객들이 주문한 옷이라고 해요. 이게 지금 한국에서 잘 나간다고 하네요. 颜色呢? 아이보리에 투백이 있는 거예요. 반바지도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신상품이라고 해요. 컬러는 이렇게 파란색, 블랙, 그레이, 베, 네이비색. 어, 프리 사이즈입니다. 给我推荐一下. 이게 여름에 잘 나간대요. 어, 색깔이 근데.